안녕하십니까. 캡틴 신형관입니다. 저희 팀 스태프분들이 왜 지금 중국을 알아야만 하느냐는 질문들을 많이들 하신다면서 저에게 좀 정리를 해달라고 하셔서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중국 맹자의 天时地利人和 천시 지리 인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중국 사람들이 세상사를 말할 때 입에서 절로 나오는 말인데 동양 사상이 담긴 것으로 이 세 가지가 갖추어져야지 모든 일들이 다 순조롭게 이루어진다는 뜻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을 자연적인 조건, 객관적인 환경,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이것들과 사람들 간 또는 사람들 사이의 조화로 이해를 합니다. 오늘날에는 이 조건들이 전 세계로 더 넓어지고 환경이 복잡해지고 또 이해관계자가 더 많고 다양해졌을 뿐 거시적인 환경과 지정학적인 요인 그리고 사람들 간의 조화라는 기본적인 그 틀은 그대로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틀 안에서 왜 지금 중국을 보고 더 알아야 하는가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天时 천시입니다. 쉽게 말해서 자연이 조건을 주는 때라는 그런 측면에서는 짧게는 수십 년, 길게는 일백 년간의 세계 질서가 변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이 변하고 있습니다. 그 명확한 증거가 바로 최근에 우리가 보고 있는 관세 전쟁과 테크 전쟁, 헤게모니 전쟁입니다. 그 가장 주된 이유는 당연히 중국에 대한 미국의 불안감이라는 것도 세계적인 석학들의 공통된 분석입니다. 또 한 가지는 중국이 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백 년 만에 대변혁이라고 말을 하는데 이 말 속에는 백 년 만에 큰 기회로까지 보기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미국과 중국 두 거대 국가의 정치 외교적 변화와 관련된 여러 가지 내러티브, 즉 서사의 변화는 소위 많은 전문가분들께서도 서로가 베껴서라도 여러분들께 매일 전해드리고 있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받아들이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地理, 지리라는 측면입니다. 지정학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는데 저는 중국에서 산업을 보고 투자를 하는 사람입니다. 지난 삼십 년 동안에 중국은 국유기업 등의 정부 주도형 성장이었다고 한다면 지금 그리고 앞으로는 민영기업이라는 새로운 힘이 축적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런 민영기업들이 무섭게 변하고 있는 것은 과거와는 차원도 달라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민영기업의 지금 현재의 주가는 국유기업들에 비해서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고 또 그 주식의 낮은 valuation이 다시 재평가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기업들의 변화는 크게는 중국 사회의 변화, 작게는 우리 개인들의 생활이나 투자와도 직접적으로 연결이 됩니다. 사실 많은 언론 기사나 유튜브상의 소식은 정리되지 않은 흩어진 내용들이 너무도 어려, 어지럽게 들려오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인화, 人和입니다.
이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여러분과 저와의 관계도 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국을 알려고 하고 사업을 하려고 하거나 투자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왜 하필이면 상하이 클래스인가, 왜 하필이면 프라이빗 상하이 클래스와 같이 해야 하는가에 대한 약간의 설명입니다. 미국의 유학은 우리 한국 분들이 수만, 수십만 명이 했었고 잘 알고 있다고 말을 하지만 그 미국이 지금 가장 두려워하고 있는 중국에 대해서는 너무도 틀리고 왜곡된 정보들이 차고 넘치고 있습니다. 그것은 정보 비대칭과 사람의 부족이라는 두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민영기업들의 엄청난 변화를 꾸준히, 그것도 제대로 현장에서 파악을 해서 여러분들께 전달드리는 기관은 없습니다. 그냥 바람에 따라서 때때로 투자 상품을 광고하고 선전할 뿐입니다. 어떤 투자회사도 중국 본토에 제대로 된 조직도 갖추지 못하고 있으며 설사 몇 명 있다고 해도 사무소 형태이거나 중국의 변화를 파악해서 여러분들께 전달드릴 생각도 역량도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들께 중국을 말하는 분들은 일 년에 또는 반년에 한 번 며칠 정도 여행 같은 출장을 오는 것이고 식당과 매장을 방문하는 여행 블로거 수준일 뿐 프로페셔널로서 중국을 담아내는 심층 리포트는 결코 아닙니다. 개인적으로 저에게 연락을 주시는 정부라든가 금융사의 책임자 여러분들의 공통된 의견은 중국 변화의 핵심인 에이아이 회사, 휴머노이드 로봇 기업 등은 아예 접촉이 안 된다고 말들을 합니다. 저는 그것도 역시 로컬을 아는 사람이나 자원들이 부족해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의 여러 기관의 주재원들의 평균 임기는 삼 년에서 오 년에 불과합니다. 제가 재직할 때도 맨날 말씀드렸던 그분들의 헤드들에게 말씀을 드렸던 그런 내용들입니다. 저는 이십 년 동안 주재하는 동안에 매일 전쟁같이 살고 나니까 이제 겨우 중국을 알 듯 말 듯, 산업을 알 듯 말 듯 합니다. 그래서 저는 차라리 글로벌 아이비들의 보고서를 보시기를 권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것은 단지 중국어라는 장벽을 영어로 넘기 위한 그런 것 때문이 아니라 최소한 글로벌 아이비들은 부족하나마 현장에서 원팀으로 본사의 철학을 담아서 움직이는 로컬 팀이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현장에 대한 접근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중국 경제도 현장도 모르면서 공부도 하지 않는, 하지만 스피커는 큰 그런 유튜버들이 가장 쉽게 그리고 가장 이슈화 되기 쉬운 중국과 관련된 네거티브한 헤드라인을 뉴스로 삼아서 뇌피셜을 담아서 재탕 삼탕하고 있습니다. 현장을 모르는 사람들이 전달하는 짜집기식의 지식을 정보 비대칭이라고 말하는 것은 너무도 좀 순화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 운용업계 출신인 제가 이런 진짜 문제를 통렬하게 제기하는 것은 그럼으로 인해서 이런 문제점들이 개선이 되어서 더 많은 후배님들이 현장에서 움직이면서 여러분들께서 들으시는 중국과 관련된 정보가 더 정제되기를 바라고 또 사업을 하시든 투자를 하시든 여러분들의 선택지가 더 많아지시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저는 삼십 년을 일하면서 또 이십 년을 넘게 중국 현지의 여러 산업과 여러 투자 전문기관들과의 네트워크가 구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또 저는 매일 여러 종류의 전기차를 타고 다니면서 고속철을 타고 이동을 하며 여러 도시를 가고 있습니다. 거의 매일 그들의 설명회를 듣고 자료를 보고 수많은 기업가를 만나고 기업 탐방을 다닙니다. 특히 최근 일 년 동안 쌓인 것은 산업용, 서비스용 또는 이들이 사람형 로봇이라고 부르는 휴머노이드 로봇을 파고 다니고 있고 또 에이아이 기업들을 찾아다니고 있는데 참 더 놀라운 것은 대단히 유명해진 이들 기업들조차도 제가 갔을 때 한국 기관들이 온 적이 없다는 말을 여러 곳에서 듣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더 큰 변화가 있을 중국이라는 엄청난 에너지가 축적되어 있는 태풍의 눈 속에 들어와 있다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그래서 더 마음이 타들어갑니다. 天时地利人和 이 세 가지의 필요 충분 조건들이 점점 더 갖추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저희 프라이빗 상하이 클래스를 그런 것들을 제가 편히 양방향으로 소통하고 또 토론하면서 제가 수십 년을 일하면서도 항상 느꼈던 중국에서의 자원의 부족 그리고 여러 가지 결핍들을 채우고 서로의 갈증을 해소해가는 그런 교류의 장으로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